스포츠구루와 함께하는 김태륭의 풋볼레시피, 오늘 시간은 공격수들이 잘 집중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공격적인 볼터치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룰 텐데요. 특히 상대 수비가 앞에 있을 때 우리가 이것을 빠른 볼터치로 수비 범위에서 벗어나는 동작들을 오늘 한번 배워볼 겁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볼터치가 공격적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 우리 말하는 퍼스트 터치가 좋아야 되는데, 퍼스트 터치를 내 범위라 하면 자기가 손을 벌려서 이렇게 봤을 때 이 안에 들어오는 범위가 내 범위라고 할 수 있거든요. 내 범위 안에 첫 터치를 잡아주고 두 번째 터치, 세컨 터치의 속도가 빨라야 됩니다. 그렇다면 상대 수비의 범위를 첫 번째로 벗어날 수 있게 되고, 세 번째, 서드 터치는 본인이 정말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치면 되는데, first, second touch 이 세 가지 터치가 모두 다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고요. 이런 부분을 잘 포인트를 맞춰보겠습니다. 세밀한 볼터치, 집중력 역시 필요한 요소들이고, 세컨 터치가 빠르게 되다 보면 사실 1대1 드리블에서는 그렇게 볼을 쉽게 뺏기지 않을 장점이 있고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드리블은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드리블을 위한 드리블이 되면 안 되고요. 슈팅을 위한 드리블 또는 패스를 위한 드리블, 그런 목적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것이 결국 드리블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복합적인 요소들을 공격적인 드리블, 공격적인 볼터치, 풋볼레시피에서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세컨 터치가 빠르지 않다더라도 각도만 크게 내면 돼요. 이렇게 크게 벗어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로 일로 가던 아니면 일로 가서 이렇게 벗어나던, 여기서 각도만 크게 이렇게 벗어나면 따라오죠. 세 번째 터치가 이렇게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 이거예요. 스포츠구루와 함께하는 김태륭의 풋볼레시피, 오늘은 공격적인 드리블, 공격적인 볼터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다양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일단 제가 평소에 세컨 터치 중요성을 정말 몰랐는데 김 위원님이 하시는 거 보니까 두 번째 터치가 빠르면 빠를수록 수비가 대응하기가 힘들다는 걸 확실히 알았고요. 그래서 이게 안 해버릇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잘.
네.
저 첫 번째로 잡아놓고 좀 멈추는 스타일인데 이게 되게 안 좋은 거라고 저도 알고 있거든요. 수비가 읽기 쉬우니까. 근데 바로 터치를 해버리면은 수비가 이게 반응하기 전에 그냥 정해져 버리니까 정말 유용한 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습 많이 해서 실전에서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터치가 모두 다 연관성이 있는데, 첫 번째 터치는 자기 범위 안에, 두 번째 터치는 각도를 내면서 빠르게, 세 번째 터치는 본인이 진짜 가고자 하고 하는 방향으로 하게 된다면은 사실 포인트가 두 번째 터치가 될 수도 있어요. 모든 부분이 중요하긴 하지만 두 번째 터치의 속도가 1대1 상황에서 돌파를 그런 가능성을 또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역시 또 주호석 선수도 같이 하셔서 좋은 또 demonstration 보여주셨는데 이런 부분 바로 주말에 써먹어 보세요.
이건 바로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신감이 중요해요. 풋볼레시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